1차, 2차, 3차, 4차까지 진짜 괜찮았거든요. 멘탈을 부여잡았거든요. 근데 4차 지나가면서부터는 멘탈이 전혀 잡히지 않았어요. 진짜 반 약간 나가 있는 상태로 시험관 했던 것 같아요. 스트레스. 4차 때부터는 진짜 4차, 5차, 6차, 6차 때가 클라이막스였어요. 6차 때에는 저는 아 진짜 이 시험관 더 진행하다가 내가 그 스트레스로 죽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. 아니야! 그래서 중간에 남편한테 아, 나 시험관 못하겠어라고 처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더 이상 못하겠다고. 근데 남편이 그때 왜 못하냐고 더 하라는 식으로 저를 푸시하면서 전혀 격려를 해주지 않아서 그때 한번 부부싸움을 좀 심하게 했습니다. 진짜 막 사내 만회 하면서까지 그때 한번 싸웠었어요. 왜냐하면 이 시험관을 할지 안 할지 1차를 해보고 제가 언제라도 중단하고 싶다고 그만하고 싶다고 하면 남편이 그래 그만하자라는 거에 동의하기로 하고 이거를 시작을 했었거든요. 처음 시작할 때도. 근데 제가 단 한 번도 그만하자고 하거나 힘들다고 하거나 한 적이 없었는데 대놓고 5차 때인가 6차 때인가 진짜 멘탈이 너무 힘들었어요. 몸도 너무 힘들었고 맛이 가는 느낌이었어요, 진짜. 그래서 시험관을 중단을 하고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정확히 생각을 해보고 더 진행할지 말지 결정을 하자라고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아니 싫어 막 이러면서 왜 중단해야 되냐는 식으로 막 얘기를 하니까 이 서운함이 몰리면서 핀이 확 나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진짜 엄청 싸웠습니다. 남편은 아마 기억 못할 거예요.